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아욱과 함께 된장국 등 우리나라 향토 음식의 주재료로 사용되어 오는 근대. 여러분들 근대 들어보셨나요? 근대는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작물입니다. 현재는 샐러드와 파스타의 재료로 사용되고 있어서 활용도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효능까지 많아서 요즘 텃밭 작물로 인기가 있는 작물입니다. 재배는 봄, 여름, 가을 모두 재배가 가능하고요. 월동까지 하는 작물이니 사계절 모두 재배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한번 씨를 한번 볼까요? 자, 얘는 근대예요. 근대씨 보셨나요? 근대는 특별한 관리 없이도 재배가 가능하지만 토심이 깊고 물빠짐이 좋은 땅에 심는 것이 좋고 밑거름만 충분하면 특별한 거름을 안 해도 되는 작물입니다. 봄 재배는 3월부터 5월까지 파종하시고 여름 재배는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파종해서 키우시고 가을 재배는 9월부터 10월까지 파종해서 키울 수 있습니다. 가을 재배한 근대는 겨울까지 월동이 가능해 이른 봄 수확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근대를 파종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까 보셨듯이 근대 씨앗이잖아요. 자, 이 씨앗은 겉보기에 한 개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 씨앗이 두세 개씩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는 전뿌림으로 8개 정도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재식거리는 15cm에서 20cm 정도로 심어주시면 되고요. 근대가 10cm 정도 자라면 솎아주기를 해서 한 개만 키워주시면 됩니다. 잎 크기가 25에서 30cm 정도 자라면 상추 따듯이 잎을 잘라서 수확해 드시면 좋습니다. 파종 후 20일 전후부터 수확이 가능하고 상추 따듯이 잎을 잘라서 수확해 드시면 됩니다. 파종 후 20일 전후부터 수확이 가능하고 본격적인 수확은 파종 후 50일부터 하며 보통 90일 동안 수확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먼저 비닐 멀칭을 했고요. 구멍을 파고 그리고 나서 씨를 넣고 흙을 덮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근대의 효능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근대는 라이신, 뮤신, 필수 아미노산뿐 아니라 무기질, 단백질, 비타민 A, 베타카로틴이 함유되고 있어서 어린이 성장 발육에도 좋고 아기들 유아식 할 때 죽으로 끓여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근대의 효능은 빈혈 개선, 면역력 증진, 눈 건강, 피부 미용, 임산부 건강, 위 건강, 혈관 건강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진 건강 채소입니다. 하지만 찬 성질을 가지고 있는 채소로서 평소 몸이 냉하신 분은 조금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근대를 파종해 봤습니다. 사계절 재배해서 먹을 수 있는 근대, 상추 옆에 파종해서 쌈으로 먹어도 좋은 채소, 근대 꼭 재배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